오늘 당신은 숨겨져 있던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천사들이 당신이 알기를 원했던 것이 있습니다. 강력한 힘이 당신을 도와주고 있으며 당신과 마음을 사로잡는 그 사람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뭔가가 변하려고 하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 특별한 사람이 당신이 그녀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강하게 깊이 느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 변화는 불가피하며 이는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가 마침내 인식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왜냐하면 다음에 일어날 일이 당신을 놀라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시고 유튜브가 요구하는 최소 천 명의 구독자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십 명만 더 구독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지원에 감사드리며 미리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늘의 메시지를 이어가겠습니다. 그 사람은 이전에 당신의 삶에서 단지 또 다른 사람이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당신을 특별한 자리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마치 항상 거기에 있었지만 이제야 비로소 발견한 귀중한 무언가를 찾은 것처럼 말이죠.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점차 자라나고 조각조각 만들어져서 이제는 유일무이한 인식으로 변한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과의 관계의 일종의 조화, 다른 곳에서 찾기 힘든 특별한 연결이 있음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관계가 아니며 단순한 우정이나 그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일반적인 경험을 뛰어넘는 것이며 그녀가 경험한 그 어떤 것보다도 특별합니다. 당신들과 나누는 것은 단순한 감정 교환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항상 존재하는 에너지입니다. 때로는 그 힘이 강렬하고 모든 것을 장악하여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고 마음을 사로잡으며 때로는 더 부드럽고 조용한 지나가는 바람처럼 좋은 감정을 남기는 에너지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에너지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도 의심이나 불확실성이 있을 때에도 이 에너지는 그 자리에 있으며 살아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명확하지 않을 수 있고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것은 진짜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영혼 깊숙이 새겨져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녀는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하려고 할 수도 있고 이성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지만 결국 길을 잃습니다. 너무 강렬하고 진실된 느낌을 설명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당신들과의 관계를 바라보며 이것이 특별하고 그녀가 경험한 그 어떤 것과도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비교할 것도 없으며 여러분이 공유하는 것에 근접하는 것도 없습니다. 마치 그녀가 계속 나아가려고 해도 무언가가 항상 그녀를 당신에게로 되돌려 놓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것은 집착이나 결핍 같은 표면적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깊이 알고 있다는 것 때문입니다. 이 연결은 희귀하고 소중하며 무엇보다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당신은 확실히 독특하고 두 사람 사이의 연결은 일반적인 범위를 넘어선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는 찾기 힘든 화학 반응과 드문 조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것은 그녀도 이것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아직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전히 이해하려고 노력 중일지라도. 그녀는 당신에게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무언가를 발견했으며 당신이 마음뿐만 아니라 그녀의 마음에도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변화를 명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무언가 깊은 것이 태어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조금만 주의 깊게 관찰하면 그녀가 하는 작은 행동들, 그녀가 신중하게 선택한 단어들, 때로는 고요한 침묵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가 두 사람 사이에서 피어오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미묘하지만 변화의 계기가 되고 있으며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며 더 강하고 의미 있는 연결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길이 처음 교차했던 그 순간부터 그녀는 이 재해가 그녀의 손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무언가 보이지 않는 힘이 각 만남을 이끌어가는 것처럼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논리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힘입니다. 그녀는 당신들과 만날 때마다 육체적이든 더 미묘한 연결을 통해서든 그녀의 존재 깊숙이 울리는 진동을 느낍니다. 이 순간들은 예상치 못한 일이지만 결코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영혼에 깊은 흔적을 남기며 눈으로 볼 수 있거나 마음이 즉시 이해할 수 없는 더 큰 의미를 담고 있는 신호처럼 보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는 이러한 만남에 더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으며 그것들이 인간의 통제를 넘어서는 무언가에 의해 세심하게 연출된 것처럼 보이는 방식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아마 똑같이 느꼈을 것입니다. 어떻게 우주가 이런 사건들을 거의 무섭게 정교하게 조직하고 아직 해독되지 않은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것처럼 보이는지를 말이죠. 각 순간에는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아직 개발 중인 무언가, 풀어야 할 무언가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당신들의 길이 교차할 때마다 숨겨진 메시지가 있으며 더 큰 힘들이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여러분의 운명을 형성하고 있다는 은밀한 상기입니다. 이러한 만남은 아무리 짧아도 일어나야 할 운명처럼 느껴지며 여러분이 이제 막 발견하기 시작한 더 큰 계획의 일부처럼 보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면 깊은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아두세요. 그녀는 당신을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으며 당신이 그녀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마침내 깨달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며 이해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녀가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동시에 혼란을 야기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이 불확실할 때 등장하며 그녀의 존재를 통해 모든 것을 질문하게 만듭니다. 이 존재가 의미하는 것, 당신들과의 연결에 대해 드러나는 것들에 대해 말이죠. 만약 그녀가 자신에게 완전히 솔직할 수 있었다면 당신들과의 관계가 유일무이한 것이며 아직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너무 강력하고 지속적인 연결이기 때문에 이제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녀를 갈피를 잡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들이 공유하는 것은 일반적인 이해를 뛰어넘으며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깊은 곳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이 연결에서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녀는 당신을 안전하다고 느끼는 곳에 두었습니다. 마치 항상 그곳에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 안정감은 약속이나 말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삶과 마음 속에서 당신이 차지하는 자리로부터 나옵니다. 이는 아마도 다른 누구에게도 허락되지 않았을 공간이며 당신이 나타나기 전까지 그녀조차도 몰랐던 공간입니다. 지금 그녀는 깊은 내면의 탐구의 순간에 있으며 이 모든 것이 영적으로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왜 당신들과 이렇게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당신들과의 관계에는 종종 간과되지만 주목할 때마다 거의 손에 잡힐 듯한 긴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긴장은 무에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둘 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둘 다 중요한 것을 보호하기 위해 세우는 장벽의 결과입니다. 아마도 두 사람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취약성을 보호하려는 시도일 것입니다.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장벽이 당신들과의 소통을 복잡하게 만들어 대화를 더 어려운 것이 되게 합니다. 이 상황은 당신이 인정하려는 것보다 더 영향을 미치며 그 사람이 깨닫는 것보다 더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은 강력하고 단호하며 표현력이 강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지나치기 어렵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에게 당신이 느끼는 것을 말 한마디 없이도 포착하게 만듭니다. 마치 당신의 에너지가 당신을 대신해 말하고 때로는 당신이 숨기려는 감정을 전달하는 것처럼 말이죠. 당신의 존재는 너무나 강력해서 간단한 메시지나 전화만으로도 그 사람은 당신이 정말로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챕니다. 당신의 목소리 톤, 단어 선택, 혹은 당신이 눈치채지 못한 미묘한 신호들로 인해 그녀는 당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강렬함이 당신을 노출시키고 취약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진정으로 느끼는 것을 숨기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을 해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행동을 세심하게 관찰하며 당신이 숨겨져 있다고 믿는 세부 사항조차도 주목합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의 연결이 그녀에게 그렇게 하도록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행동의 뉘앙스를 해석하는 법을 배웠으며 각 단어와 제스처 뒤에 숨겨진 것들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 관계의 역동성에서 그 사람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녀가 완전히 정직했다면 그녀의 행동들 또는 그 행동의 부재가 때때로 당신 사이에 생기는 좌절감을 먹여 살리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그녀는 때때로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가도록 내버려 두려 하며 아무것도 압박하거나 요구하지 않으려 합니다. 아마도 더 깊은 수준에서 그녀는 이 연결을 이끄는 더 큰 무언가가 있으며 이는 두 사람의 의식적인 통제를 넘어선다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항상 둘을 다시 밀어붙이며 상황이나 나타나는 장애물에 관계없이 말이죠. 당신은 이제 둘 사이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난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그녀는 당신을 완전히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갑자기 모든 것이 더 명확해진 것처럼 말이죠. 이전에는 그녀가 두 사람 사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그것이 더 쉬웠기 때문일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놔두고 깊이 생각하지 않고요. 하지만 이제 그녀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마치 눈에 덮여있던 것을 벗겨낸 것처럼 이제까지 숨겨져 있거나 그녀가 직면하기를 꺼려했던 모든 것이 그녀 앞에 있습니다. 이전에는 단지 직감이나 희미한 감정이었던 것이 이제는 그녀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 안에 감정의 폭풍을 일으키고 있으며 단순히 옆으로 미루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녀가 다른 것들에 집중하려 해도 당신은 여전히 그녀의 생각 속에 있습니다. 그녀는 불안해하며 왜 당신들과의 연결이 그렇게 강한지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강렬하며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거기에 있으며 계속해서 그녀에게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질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녀를 깊은 성찰로 이끌고 있으며 두 사람 사이에 있는 것에 대해 의문을 갖게 만듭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더 잘 이해하지 않고는 단순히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생각을 돌리려 해도 당신은 여전히 그녀의 마음과 생각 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말들이 의미가 있다고 느낀다면 이는 바로 지금 그녀가 이러한 내적 변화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두 사람 사이의 연결의 복잡성과 깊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과의 관계에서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재평가되고 있으며 그로 인해 그녀는 당신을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복잡한 시기를 겪고 있으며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내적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당신에 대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들과의 연결의 강도 때문에 그녀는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연결은 너무 강력해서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으며 그녀가 느끼고 있는 모든 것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당신들과 그녀 사이에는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무언가가 있으며 이는 그녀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더 잘 이해하기를 원하며 그렇게 해야만 당신들과의 관계에 대해 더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들과의 관계에서 일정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으며 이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위안을 주지만 동시에 조용한 불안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녀는 그녀가 알고 있는 것과 알지 못하는 것, 계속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현재의 위치에 머물 것인지 사이에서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의심과 두려움은 그녀를 망설이게 만듭니다. 그녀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욕망과 같은 자리에 머물고 싶은 두려움 사이에 갇혀 있습니다. 당신들이 떨어져 있을 때 그녀는 길을 잃은 듯한 느낌을 받으며 감정적으로 맞지 않는 퍼즐을 맞추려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연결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녀가 느끼는 감정의 강도는 그녀를 두렵게 만들며 그녀가 통제할 수 있을지 모르는 무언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시도로 장벽을 세우고자 합니다. 그러나 깊은 곳에서는 당신들도 이 모든 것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들도 이 모든 것을 피하고 싶어 한다고 느끼며 아마도 상처를 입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너무 많이 드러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일 것입니다. 이 감정의 억제는 모든 것을 더 어렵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당신들을 완전히 내보이는 것을 막고 있는 것처럼요. 당신들이 떨어져 있을 때에도 이 연결은 강력하며 거의 깨지지 않을 정도로 강합니다. 끌림은 너무 강력해서 떨어져 있어도 서로의 존재를 강렬하게 거의 만질 수 있을 정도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들이 알지 못할지도 모르는 감정의 소용돌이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당신들과의 모든 상호작용 후에 그것이 간단한 메시지든 공유된 사진이든 단순히 신체적으로 가까이 있는 것이든 말이죠. 이 모든 상황은 그녀의 마음속에서 보호 본능의 불꽃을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완전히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 두려움은 그녀가 당신에 대해 아무런 감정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 감정이 너무 깊어서 그녀를 취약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이 연결될 때마다 비록 짧은 시간이라도 그녀는 당신들이 같은 것을 느끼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녀는 당신들과의 이 지속적인 연결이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깊은 곳에서는 그녀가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것이 보이지 않는 장벽에 계속 부딪히고 있는 것처럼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과 후퇴의 움직임은 다음 상호작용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완전히 열리게 되면 다음에 만날 때까지의 기다림의 고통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당신들과의 관계에서 이 감정의 춤, 이 롤러코스터 같은 감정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에 완전히 신뢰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들의 감정에도 말이죠. 그러나 이 가까움과 멀어짐의 진동은 그녀를 무력하게 만들며 자신의 감정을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비록 때로는 그녀가 멀리 있거나 무관심해 보일지라도 그것이 당신들과의 모든 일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당신들과의 모든 순간을 강렬하게 느끼고 있으며 말로 표현되지 않은 모든 단어, 숨기려 했던 모든 시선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녀가 모든 감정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롤러코스터에 갇혀 있는 것처럼 그녀가 느끼는 모든 감정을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녀와 당신들의 감정 표현의 어려움이 불일치를 만들어내며 그녀가 이해하고 극복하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그녀를 강렬하게 삼키는 내적 소용돌이를 겪고 있으며 아무리 그녀가 그것을 숨기려고 해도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없는 것이 그녀를 가장 괴롭히며 이 감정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 통제의 부재는 그녀를 끊임없이 반성하게 만들며 다음에 당신들과 함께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려고 각 세부 사항을 극도로 정확하게 계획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이 욕구는 그녀를 압도하는 불안을 일으키며 깊은 내부 불균형을 만듭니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거의 붕괴 직전에 있으며 이 연결에서 일어나는 일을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녀는 당신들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열어 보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커서 때때로 그녀는 자신이 느끼는 모든 것을 표현하지 못하고 마비됩니다. 비록 당신들과 그녀 사이에 존재하는 강렬함과 깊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진정으로 공유할 수 없는 감정이 있으며 이 감정은 여전히 그녀 안에 깊이 잠겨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가 혼자서 이 감정적 짐을 지고 가기에는 너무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당신들과의 연결에서의 명확성 부족이 그녀의 삶에서 빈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그녀가 아무리 노력해도 채울 수 없습니다. 현재의 형태로의 관계는 그녀를 지치게 하며 그녀를 더 의미 있는 무언가를 항상 기다리게 만듭니다. 그녀를 정말로 완성시킬 무언가를 말이죠. 그것은 그녀를 잠식하며 항상 더 큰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그녀를 느끼게 만듭니다. 드물게 그녀가 멈추고 반성할 수 있을 때 질문들이 그녀의 마음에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당신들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그녀를 진정으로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녀는 너무나 많은 질문들과 의문들을 가지고 있으며 동시에 이 질문 과정이 그녀를 더 길을 잃고 취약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찾고자 하는 답변을 찾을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으며 이 불확실성은 그녀의 어깨에 더 큰 짐을 지게 만듭니다. 이제 그녀는 당신들과의 주기적 에너지가 그녀의 삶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녀는 중요한 것들에 대해 자문하기 시작했으며 그것은 자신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신에게도 묻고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들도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궁금해하며 당신들도 이 내면의 성찰과 질문과 답을 찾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인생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갑자기 누군가가 당신의 길을 가로지르며 당신이 알아차리기도 전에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이 당신의 삶에서 특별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깊이 느낍니다. 그리고 아마도 당신도 그것을 이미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 사람의 존재가 우연이 아니라는 느낌, 그 만남 뒤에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느낌 말이죠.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느낌 말입니다. 당신들이 공유하는 이 연결은 얕거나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고 두 사람을 강렬하게 움직입니다. 그것은 마치 단 한마디도 교환할 필요 없이 완벽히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는 약간 무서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강렬할 때, 영적인 무언가가 걸려있을 때, 미지의 세계에 뛰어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아무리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해도 이 에너지는 두 사람 사이에서 어쩔 수 없이 드러나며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 사람도 이걸 느낍니다. 그녀는 당신들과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딜레마에 빠져 있으며 당신이 그녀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당신은 영원히 남아있을 사람일까요? 아니면 삶의 여정에 따라 등장하고 사라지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그녀가 더 나은 자신이 되도록 돕는 열쇠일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연결이 너무 강할 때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그녀가 직접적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더라도 당신은 아마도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다른 방식으로 보기 시작했으며 이전에는 분명했던 것들이 이제는 의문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녀는 이 관계를 앞으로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이것이 육체적이고 낭만적인 차원을 넘어 에너지적이고 영적인 차원으로 들어가는 것일까요? 사실은 그녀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경험한 그 어떤 것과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녀에게 진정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한 이 불안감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녀는 답을 찾기 위해 침묵 속에서 반성하고 있으며 이 복잡한 동태를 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당신들은 그녀의 거리두기, 아마도 일정한 부재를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우주는 여러분을 다시 가까이 하려는 의지가 확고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이 만남을 통해서든 물리적 거리와는 상관없이 이어지는 연결을 통해서든 말이죠. 이런 만남들은 아무리 짧더라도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당신들과의 모든 순간이 더 큰 퍼즐의 한 조각처럼 보이며 그 퍼즐은 점차 맞춰져 더 넓은 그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말로 설명하기 어렵더라도 그녀가 당신들에게 완전히 솔직할 수 있다면 당신이 그녀에게 누구이며 그녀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미 이해하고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당신들 사이에는 시간이 지나도 상황이 변해도 끊어질 수 없는 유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는 결코 약해지지 않습니다. 이제 남은 큰 질문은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 그녀는 당신들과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기 전까지 그녀는 당신들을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며 시간이 지나도 상황이 바뀌어도 여전히 그녀의 마음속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할 것입니다. 따라서 당신들도 이 강렬한 연결, 설명할 수 없는 이끌림을 느끼고 있으며 왜 모든 것이 이렇게 혼란스럽고 동시에 옳게 느껴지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다면 이 모든 것 뒤에 더 큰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아마도 지금이 신호에 더 주의를 기울일 때일 것입니다. 말로 표현되지 않은 단어들과 무엇보다도 함께 있을 때 나타나는 감정들의 말이죠. 당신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 앞에 있을지 모릅니다. 신께서 그 무한한 지혜로 당신들이 만나도록 하고 함께 더 큰 목적을 발견하게 하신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이 말을 흡수하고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도록 하세요. 신께서는 당신을 위해 최선의 결과를 원하시며 당신의 선택이 무엇이든 긍정적인 결과를 보장할 것입니다. 이 메시지와 그 안에 담긴 축복을 당신을 위해 주장하기 위해 나는 내 운명을 흡수하고 받아들이며 신께서 나에게 주시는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입력하세요. 긍정적인 댓글을 남겨 다른 시청자들이 그들의 하루에 긍정적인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신께서는 이것을 선한 행위로 보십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좋은 에너지의 물결을 만들어 가봅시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다음 비디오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에 주목하세요. 신께서 당신의 발걸음을 평화와 사랑, 그리고 신앙으로 비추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